안녕하세요, 비비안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야외로 촬영을 나왔네요. 근데 왜 나 혼자 이렇게 외롭게 단풍을 봐야 되는 게 너무 슬프지 않아요?
아, 그래서 원장님을 위해 특별한 손님을 제가 섭외를 했죠.
진짜?
네.
사랑하는 사람인가요?
뭐 사랑하는 사람일 수도 있고.
아, 그래요?
네.
아, 너무 기대되는데 누굴까요?
네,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분이 사랑하는 사람인가요?
아니, 맨날 볼 때마다 티격태격 하는 것 같아가지고 이번 기회를 통해서 조금만 더 친해지라고.
날파리 졸라.
그럼 네가 하지 그랬어요. 저기 오늘 어떻게 괜찮으시겠어요?
일단 단풍 구경을 할 수 있어서 참 좋기는 한데 이런 걸 기획할 거면 같이 오는 것보다 그냥 각자 오는 게 좋지 않았을까.
네. 네. 그러니까요.
네, 이런 거 같이 봐봤자 뭐 딱히 좋은 감정 느껴지지도 않고.
그렇죠. 저 어떻게 그래도 일단 여기까지 왔으니까 여자친구라 생각하고 단풍을 보시는 건 어떨까요?
No! God, please, no!
가시죠.
네. 나도 오늘 검은색 옷을 입고 올 걸 그랬다. 어?
따라하지 마요.
남자친구면 돈 계산하셔야죠.
제가요?
네.
남자친구 아닌데?
오늘 남자친구죠.
왜 그러세요 사장님? 난 부하 직원인데.
그래요?
네, 사장님 가시죠.
눈은 아, 그렇죠. 네.
네, 사장님 가세요. 결제 좀 해주세요.
네네네. 몇 번 와봤어요, 여기?
여기를 제가 두 번 와봤죠, 두 번.
살면서 두 번?
딱 살면서, 아니 어릴 때 한 번, 그리고 이제 25살 때 여자친구랑 한 번, 28살 때 다른 여자랑 한 번, 이렇게 두 번 왔어요.
어? 어? 한 번?
그래서 아마 저기 위에 자물쇠 걸어놓은 데 있잖아. 거기 아마 다른 여자의 이름이 이렇게 두 개가 같이 내 이름이랑 걸려 있을 거야.
좋은 기억은 있어요?
항상 좋은 기억이었어요, 여기는. 그때는 이제 케이블카 안 타고 같이 걸어 올라갔었는데
오늘은?
오늘은 좀 사뭇 다르네. 여기 4명이요. 오씨. 높은 곳을 무서워하는 건 아니고 제가 싫어해서. 오. 오.
오. 아, 뭐야. 참. 좋은 기억이 있다면서요. 그 좋은 기억이 옛날 여자친구 앞에서 이렇게 했어요?
네?
오오오 뭐 이렇게? 어? 아, 참.
사랑 많지 않으시지. 공공의 에티켓이라는 게 있어요. 알아요, 뭔지?
단풍을 보세요. 오늘 단풍 보러 왔으니까.
빨간색이네.
빨간색 또,
초록색, 노란색,
또, 또.
회색?
<laughs>
<laughs> 어때요, 여기 와보니까? 창피하고 너무 좋지 않아요?
좋네요. 만보를 걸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게 저기는 뭐예요?
그 전쟁 나면 이제 불 켜가지고, 전쟁 나면은.
불 켜는 데구나. 자, 여기 올라가도 되는 건가? 여기 올라가도 되는 거냐고.
네, 올라가세요. 안 닦이네. <laughs>
여기에다 불을 폈다는 거잖아.
그렇죠. 여기다가 불을 펴서 낮에는 이제 연기로, 낮에는 연기로 이제 적이 왔다는 걸 알려주고 밤에는 불.
이 얘기를 여자친구 만날 때마다 두 번이나 했을 거 아니야.
그렇지. 이런 역사에 대한 걸 항상 설명을 했지.
그렇지, 그렇지.
아주 신물이 난다 그러더라고.
<laughs>
<laughs> 그래요. 단풍이 져서 이쁜 건 알겠어. 그래, 오라고 해서 왔어. 왜 데려온 거예요?
난 모르는 아니 얘가 될 것 같다니까?
그래서 할 게 없는데 내가 지금?
자, 이제 첫 번째 미션 드릴게요.
미션?
미션이 있어요?
네.
왜?
뭐냐면은 여기 계단 보이시죠?
네. 네.
이 계단에 여러분들이 서로 가위바위보를 해서 이긴 사람이 한 칸씩 올라가요.
네. 네. 그렇죠.
대신 진 사람한테 칭찬 한마디씩 해주기.
네.
악담은 안 돼. Nope. 가위바위보. 원장님은 미술에 대한 경력이 많으셔서 학생을 정말 잘 가르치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끝. 더 이상 하지 마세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최정우님은 옛날보다 살이 많이 빠져서 보기가 좋아진 것 같아요. <laughs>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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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가 이긴 거죠.
야, 이겼다.
그렇죠. 안 힘들어요? 좀 가서 쉬어요.
<laughs> 나 계속 서 있었는데?
<laughs> 가서 좀 쉬어요.
여기 단풍이 진짜 많이 이쁘게 폈잖아요.
네. 네.
물들었잖아요.
네.
네.
그래서 두 번째 미션이 있어요.
또 있어요?
바로?
네. 여러분들 지금 휴대폰 있으시죠?
네.
응.
이 휴대폰으로 단풍이 나오게 서로의 사진을 예쁘게 찍어주는 거예요.
내가 여기를
네.
꼭 해야 되나? <laughs> 너무, 너무 싫다.
빨리 하고 가자.
네, 서봐요. 찍어줄게요.
어디에? 그럼 나 여기서 여기 단풍 보이잖아.
아니야.
다리 길고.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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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알아, 알아, 알아. 하나, 둘, 셋.
인스타에 올릴 거니까 나 프로필 사진으로 해놓을 거니까 이쁘게 잘 찍어줘요.
알았어요.
빛 잘 들어온다. 여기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눈을 더 크게 떠. 너 눈이 너무 작아. 그렇지.
이게 뭐야?
<laughs> 단풍이 보이게 찍으라고 했잖아요. 그거 알아요?
뭐야?
다이어트를 해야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 다이어트를 오늘 지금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배에 힘을 주세요, 지금.
네.
이거를 맨날 맨날 하면 뱃살이 빠져요.
사람이 남산에 올라오는 이유가 뭐겠어요? 타워가 이뻐서?
아니요?
뭐 여기 광장이 이뻐서?
아니요?
아니에요. 그냥 높은 곳에 올라와가지고 그 넓은 탁 트인 view를 보고 싶어 한단 말이죠, 사람들이. 그래서 일단 이쪽으로 한번 올라와 봐요. 위로 올라가면은 이제 좀 탁 트인 view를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올라가서 사진 한 장 이쁘게 하나 찍어드릴게요.
좀 재밌게 좀 해봐, 피디님.
재밌게? 받아줘. 무조건 아니라고 하는데 뭘 어떻게 재밌게 해. <laughs> 이걸 하면 찍어줘요? 친해지나?
이렇게 하면 친해져. 간다. 하나, 둘.
이제 뭐예요?
자, 오늘의 미션 끝인가요?
아니요, 마지막 미션이 있는데요.
좀 많이 친해졌는데 우리.
방금 뭐예요?
많이 친해졌잖아요. 빨리 친해졌다고 그래, 빨리.
아파. 여기가 아파서.
어디가? 여기가?
아파요. 팔이 아파요.
내가 해줄게, 안 아프게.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친해졌으니까 협력 게임을 한번 하시고 내려가셔야 되는데요.
친해졌다는 증명을 하라는 건가요?
네, 그쵸.
여기 와서 게임을 대체 몇 개를 하는 거야? <laughs>
<laughs> 아, 친해질 때까지 해야죠.
친해졌다니까.
친해졌는데 아까 우리 다 악수도 했어,
아니요.
네.
그지?
네. 한 번 더 해요?
악수를 하는데 손이 부러질 것 같아서.
<laughs> 네. 난 너무 궁금해. 이 문제를 맞추면 뭐가 좋고 틀리면 뭐가 안 좋고.
맞추면 너 여자친구 생기는 거야.
아, 그래. 오케이, 갑시다.
하세요.
자, 시작해요.
자, 첫 번째 문제 드릴게요. 원장님 지금 유튜브 하시고 계시잖아요.
네.
원장님의 브이로그 첫 번째 영상은 무엇일까요?
뭐 이러고 처음에 못 찍었어요.
브이로그 반영구 비대칭.
네. 비대칭? 그냥 비대칭만?
응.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반영구 비대칭.
반영구 비대칭.
틀렸어요.
왜?
처음 영상은 반영구 화장학원 원장은 하루 종일 뭐 할까? 일상 브이로그.
생각이 안 나요? 본인이 찍은 게?
두 번째 할게요. 이거 진짜 쉬운 거예요. 원장님의 영어 이름은 무엇일까요?
이거 너무 쉬운 거 아니에요?
자, 비비.
하나, 둘, 셋! 비비안 킴!
둘이 맞추셔야죠.
응.
<laughs> 하나는 비비고 하나는 비비안.
<laughs>
비비는 유튜브 채널 이름이고 비비안 킴이지. 비비안.
원장님 특허 기술 참 많죠?
그렇죠.
총 몇 개일까요? 하나, 둘, 셋.
3개.
3개 맞았어요.
응?
마지막 문제 드릴게요. 특허 기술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오케이. 번갈아 가면서.
한 명씩 말해주세요.
나 먼저 할게.
내가 먼저 할게요. 15324.
142 기법.
142 858 기법.
그렇죠.
아,
오.
난
이제 이긴 사람이 진 사람한테 포옹을 해주기예요.
이 뭔
<laughs>
이게 바로 선물입니다.
개소리야!
저기 빨리 해주세요.
차라리 이건 어때요? 16점이고 10점이잖아요. 여기 지금 보면 되게 많잖아요. 나뭇잎이. 나뭇잎을 10개를 나한테 던질 수 있고 난 16개를 던질 수 있는 거지. 그래서 그동안에 있던 앙금 같은 거 이거랑 같이 함께 날려버리는 거야.
그렇죠.
어휴, 좋죠? 16개, 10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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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요, 10개. 나 먼저 할게요.
<laughs>
그동안 못되게 해서 죄송해요. <laughs>
지금부터 잘해드릴게요.
항상 미안했어요.
<laughs> 나도 미안했어요.
우리 이제 친해져요.
정말 많이 친해지고 싶어요.
<laughs>
<laughs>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예요. 이리 오세요. 우리는 친해졌어요. 자, 친하다고 빨리 얘기하세요.
자, 슬레이트 치겠습니다.
네.
자, 같이 칠까요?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